알테오젠이 세계 무대에서 싸우고 있구나. 진짜 세구나.
알테오젠의 장기적인 측면에서는 굉장히 브라이트하게 봅니다. 장기적으로는 아주 높은 확률로 알테오젠의 우위를 계속 점해서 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고요.
음.
단기적인 이런 노이즈가 어떻게 마무리되느냐, 이런 포인트를 가지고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 바이오 투자하는 것이 점점 더 쉽지 않아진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앞서 말씀하셨던 오름테라퓨틱스나 한올바이오파마 이 모두 어떻게 하고 있는지, 어, 우리 편이 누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또 봐야 되니까 해외에 있는 상황도 계속해서 면밀하게 살펴봐야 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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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국내 주식 시장으로 좀 넘어와서요. 국내 시장에서 보면은 알테오젠 너무 관심이 많으세요.
네.
근데 알테오젠은 <clears throat> 어떻게 되는 거냐.
네.
그러니까 이번 주에 이제 뭐 큰 계약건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또 이제 주가가 오히려 좀 조정도 받고 막 이런 상황인 것 같은데, 규모가 보니까 야, 아스트라제네카랑 이조 원대 기술 이전을 했다.
네. 네.
이건 좀 긍정적인 거 아닌가요?
뭐 대단히 긍정적이고요.
음,
지금 이 아스트라제네카하고의 계약하는 시점이 굉장히 절묘했다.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휘말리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음,
할로자임이라는 나스닥 기업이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할로자임의 그 엔한제, 기존의 그 엠다제, 이 두 개의 특허를 가지고 있는데, 이 엠다제라는 새로운 특허에 저촉이 된다, 아, 이제 침해를 했다라는, 아, 네, 주장인 거죠.
음, 음. 주장인 거죠. 그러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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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직까지 어떤 액션을 취하거나 그러지는 않았습니다. 거기에다가 미국 머크하고 지금 피하주사 제형, 오늘 이제 발표가 나긴 했지만 임상 삼 상이 성공적으로 나왔기 때문에 만들어서 이제 팔아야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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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조기에 팔아야지만 피하주사 제형으로 빨리 옮겨갈 수가 있고 미국 머크의 그런 매출을 지킬 수 있기 때문에 알테오젠에도 유리한 상황인 거죠.
음,
그래, 그런 상황인데 만약에 할로자임이 알테오젠의 알트비포가 엠다제의 특허를 침해했다, 이렇게 이제 소송을 한다 그러면은 이제 매출이라든가 상업화가 늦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아, 음,
키트루다의 에스씨 제형. 이 상황에서 그거를 먼저 알고 미국 머크가 엠다제라는 할로자임이 가지고 있는 특허에 대해서 이 특허는 너무 광범위하게 되어 있다. 너무 광범위하게 되어 있는 것을 특허를 내줬다. 그래서 특허 무효를 제기를 한 겁니다.
음,
예.
아,
지금 중요한 이벤트가 뭐가 있냐면 이거를 심사를 해주세요 라고 특허 심판원에 제기를 한 상황이고요. 심리를 개시를 할지 여부를 결정하는 게 유월 초에 나옵니다. 이 결정이 아, 좋아, 이거는 문제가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우리 심리를 개시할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한다 그러면 할로자임의 엠다제라는 특허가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높다. 적어도 오십 퍼센트 이상 취소를 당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고요.
음.
그렇게 되면 알테오젠은 굉장히 유리한 겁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할로자임이 야, 그거 내 거야 그랬는데, 야, 그거 너무 그렇게 광범위하게, 야, 그러면은 뭐 아무도 못하겠다.
네. 네, 네, 광범위하게 해놓고 우리 땅이야.
어.
다, 다 여기 우리 땅이야.
뭐 저거 다 꽂아놓는 거 어떻게 하냐. 그러니까 그거는 좀 너무 좀 너무 오버야 라고 하는 것을 심리하게 되면 할로자임한테 안 좋고 알테오젠에게 좋은 거네요.
네, 네. 네. 네, 예. 안 좋고 알테오젠은 좋은 거죠. 그런데 여기서 갑자기 심리를 안 하겠다 이야기가 나오면은 알테오젠에는 일단 단기적으로 엄청난 악재가 되는 거죠.
네. 아하. 아, 그렇군요.
네. 그렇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냐면 특허 침해 소송을 진짜 하게 됩니다. 액션을 하게 되는 거죠.
아, 그 나중에 이기더라도 약이 아- 나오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길어진다는 측면도 있겠네요.
또 길어지고 중요한 것은 상업화에 상업, 당장 파는 게 중요한데 상업화에 문제가 생깁니다.
음.
그래서 할로자임이 주장하는 것은 오케이, 알테오젠하고 하는 거는 괜찮아.
음흠.
그런데 우리하고도 같이 또 계약을 체결하자.
아, 그러니까 이제 내심 어, 이유가 있네요.
우리도 해줘. <laughs> 이유가 있는 겁니다.
내 느낌이 <laughs> 살짝만 들어봐도 야, 내가 이렇게 해놨는데 나도 좀 껴줘 이런 분위기네요.
네. 네. 네, 껴줘라고 하는 거죠.
약간 기술력에서는 조금 그래도 알테오젠이 우위가 있다라고 봐야 되는.
네. 이제 피하 주사 제형에서는 알테오젠의 알트비포가 우월하다라는 것은 시장이 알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음, 음,
그 기술력 자체는. 그런데 특허를 침해했느냐 안 했느냐, 안 했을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라고 저도 생각하고 시장에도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음,
그런데 만약에 그런 이벤트가 유월 초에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시장은 이거를 리스크로 생각을 할 가능성이 제 생각에는 있는 거죠.
음,
확률은 높습니다.
그러게요.
알테오젠이 이길 가능성도 있고 키트루다가 미국 머크가 이길 가능성이 있는데, 그리고 심리를 개시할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예, 만에 하나 이런 것들이 있는 거죠.
높고, 음흠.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아하,
그 부분이 아, 유월 초에 있기 때문에 아마 오월 달 말로 가면은 시장에서는 그런 부분들을 조금 우려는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음,
그래서 시장에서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계약이 체결되기는 어려울 것이다 이런 판단을 하고 있었는데 아스트라제네카하고 계약이 됐어요.
음흠. 그러니까요. 네.
야, 이러면은 어, 다 아, 그냥 가는 거 아니야?
그냥 가는 거 아니야? 어.
이런 생각을 하게.
경쟁력이 워낙 이제 좋아서 어쩔 수 없나 보다.
네.
음, 알테오젠 거 써야 되나 보네.
네, 예.
이런 분위기로.
예, 그런 상황이었었는데 지금 계속해서 주가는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인 거죠.
음, 그러니까요.
그래서 오늘 전체적인 분위기 이런 것들하고 감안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제 생각에는 전체적인 valuation에서 약간 부담을 느낄 수도 있다라는 거죠.
네. 음, valuation이 좀 비쌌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고요.
네, 예, valuation이 좀 비싸서 어찌됐건 좀 시장에서는 부담을 느낄 수도 있었고, 추가적으로 기관들이 들어올 그런 여력이 약간 부족한 상황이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만약에 이제 뭐 사실 공매도 아까 얘기도 했지만 이런 우려가 있더라도 뭐 펀더멘탈이 양호하고 valuation이 그렇게 비싸지 않은 상황이었으면 뭐 당하지 않을 수 있었는데 <laughs> valuation이 좀 비싼 상황에서 이런 우려가 있다 보니까 좀 약간 주식시장에서 차익 실현 매물이 나왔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저는 이제 듣다 보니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이제 알테오젠이 사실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작년에 정말 엄청난 스타였잖아요, 주식시장에서.
네, 네,
근데 이제 이 알테오젠이 세계 무대에서 나가서 싸우고 있구나.
네, 네,
그러니까 알테오젠이 진짜 세구나.
네,
<laughs> 이거 가지고 저렇게 싸우고 소송하고 난리가 날 정도로 미국에 있는 기업들조차 그 정도로 우리나라의 위상이 올라갔다고도 볼 수 있겠네요.
네, 네, 네. 알테오젠의 장기적인 측면에서는 굉장히 브라이트하게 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번에 떨어지고 그런다는 것을 좋은 기회로, 네, 예, 기회로 삼, 두 가지 이유인데요.
음, 음, 음. 장기적으로 보면 기회로 삼을 수 있겠네요. 음.
특허의 만료 기간이 굉장히 깁니다.
음.
승소 가능성도 매우 높을 뿐더러 사십삼 년으로 특허 기간이 굉장히 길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혼합제형, 좀 어렵게 느끼실 수도 있는데요.
음흠.
요새는 제형을 지금 키트루다 같은 경우에도 키트루다하고 알트비포, 알테오젠의 알트비포를 같이 섞어서 지금 치료제를 만드는 거거든요.
음.
피하 주사제요.
음.
이걸 혼합제형이라고 하는데, 이 혼합제형에 대한 특허를 따로 내야 됩니다. 그런데 이 혼합제형으로 특허를 낼 때는 또다시 특허 기간이 길게 연장이 되는데, 기존의 할로자임은 이게 특허가 얼마 안 남았어요. 그래서 이천삼십 년이면 대부분 끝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혼합제형에 대한 특허를 받기 위해서는 알테오젠이랑 해야만 할 가능성이 높아요.
아.
그래서 피하 주사 제형은 반드시 가야 하는 부분이고, 거기에다가 특허를 얼마나 오랫동안 끌고 갈 수 있느냐가 키포인트인데, 그 부분에 대한 키도 알테오젠이 쥐고 있다라는 거죠.
아. 아하. 음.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아주 높은 확률로 알테오젠의 우위를 계속 점해서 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고요.
음흠.
단기적인 이런 노이즈가 어떻게 마무리되느냐, 이런 포인트를 가지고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러니까 이제 사실 이제 그 대표님이 얘기하시는 내용이나 책의 내용들을 이렇게 꼼꼼히 찾아보고 읽어봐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네요. 그러니까 알테오젠의 경쟁력이 아주 강력하다라는 그것을 가지고 있으면 최근 나온 이제 흔들림을 오히려 기회로 삼을 수 있을 텐데, 이건 이제 모르고 있으면 이제 어, 어떻게 되는 거야, 막 특허에서 막 그럼 지면 어떻게 돼, 어떻게 막 이게 <laughs> 안절부절 못하다 보면 또 수익을 못 내는 아, 그런 문제가 있겠네요.
네. 네, 네. 네, 불안하고 그렇겠죠. 네.
근데 이제 말씀하신 대로 이제 알테오젠이 가지고 있는 경쟁력을 믿고 이렇게 좀 가볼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좀 하게 되는 것 같고요. 유월 달에 중요한 일정이 있다는 것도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국내 기업들 중에 에이비엘바이오라는 회사가 있어요. 이 에이비엘바이오가 가지고 있는 기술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좀 소개해 주신다면요.
네. 네. 에이비엘 바이오는 최근에 각광을 받고 있는 이중항체 치료제를 개발하는 회사입니다.
음.
이중항체에 대해서는 그 자체로도 작년 말 올해 들어서 각광을 받고 있고, 이중항체가 두 개를 한꺼번에 결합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두 개의 타겟을 잡기 위해서는 두 개의 약물을 넣으면 되, 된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어, 그쵸, 그쵸.
A, B 두 개의 약물을 그냥 같이 넣으면 되는 거 아니냐.
어.
맞습니다. 그런데 두 개를 결합하는 이 이중항체를 하면 한 개의 약물인데 결합자리가 두 개니까 가서 두 개를 잡거든요.
어허.
그런데 치료 효과가 다르게 나온 겁니다. 나오는 겁니다.
어.
그래서 최근에 이 이중항체 치료제가 새롭게 많이 각광을 받고 있는 추세다. 요거는 이제 팩트고요.
네.
어, 그 다음에 에이비엘 바이오가 가지고 있는 플랫폼 기술 중에는 그랩바디 T와 그랩바디 B입니다. B 먼저 말씀을 드리면 B는 뇌 속으로 보내는 어, 이제 비비비 셔틀로 사용을 하는 기술입니다.
음.
뇌에 있는 특이한 수용체를 한 손으로 잡고, 손이 두 개죠. 이중항체니까 한 손으로 잡고 문을 열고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뇌 속에서 치료하고 싶은 그 물질을 다른 손으로 이제 잡게 되는 거죠. 이중항체가 기존에 나와 있는 알츠하이머 치료제들, 레카네맙이라든가 이런 치료제들은 단클론 항체입니다. 아, 그래서 손이 한 개밖에 없는 치료제들이거든요.
음.
그래서 이중항체가 새로운 해결책이 될 수 있다. 최근에 그런 기대감이 있는 거죠. 또 하나는 이 에이비엘 바이오의 그랩바디 T 같은 경우에는 포원비비 플랫폼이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T세포의 포원비비라는 부위와 손이 두 개니까요. 한 손으로 결합을 하게 됩니다.
음흠. 음.
그리고 나머지 한 손으로 암세포를 잡습니다.
음.
암세포를 잡을 때는 다양한 부위를 잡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암세포에는 여러 개의 수용체들이 있으니까 A를 잡을 수도 있고 B를 잡을 수도 있고 C를 잡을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여러 개의 파이프라인들이 지금 뭐 있다. 뭐 일공삼이라든가 일일일이라든가 오공삼 이런 다양한 플랫폼들이 아, 암세포의 다양한 부위를 그냥 잡는구나.
음.
그리고 T세포는 포원비비, 포원비비를 잡게 되면은 암세포가 더욱더 기운을 냅니다.
음흠.
활성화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특이한 것은 암세포가 있는 곳에서만 T세포가 활성화되기 때문에 암을 조금 더 특이적으로 잘 치료하면서 다른 곳에서는 얌전하기 때문에 부작용이 낮을 것이다. 이런 기대감을 갖고 있는 거죠.
아하.
그래서 최근에 임상 일상 단계를 다 이제 하고 있고요.
네.
아까 비비비 셔틀, 그 사노피에게 기술 수출한 에이비엘 삼공일 같은 경우에는 임상 일상 데이터가 상반기에 나오고요.
음.
임상 이상을 사노피가 이제 이어서 하게 됩니다. 물론 이제 milestone을 큰 단위로 받게 되는 거죠. 가장 중요한 거는 삼월 말, 이제 얼마 나오, 남지는 않았는데요. 에이비엘 공공일이라는 물질이 있습니다. 이 물질은 임상 이, 삼 상을 하고 있어서요. 미국에 있는 컴패스 테라퓨틱스에게 판매를 했습니다.
음.
매각을 해서 거기에서 지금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는데 담도암 치료제로 이 차 치료제로 개발하고 있는데 담도암 이 차 치료제가 지금 거의 없는 상황이에요.
음.
치료제로 많이 승인을 받는다 그러면은 굉장히 호재가 될 수 있습니다.
아, 그러네요.
아, 그리고 요번 달 말까지 임상 이상의 데이터가 발표가 돼요. 요 데이터가 좋으면은 가속 승인을 신청을 하겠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하.
아, 만약에 승인을 받는다 그러면은 향후 현금 흐름에 로열티를 받기 때문에, 받게 되기 때문에 현금 흐름에 대단히 중요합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이천이십칠 년, 팔 년, 구 년으로 가면서 굉장히 큰 돈을 로열티로 받게 되거든요. 굉장히 중요하죠.
음.
그래서 향후에는 투자자들께 돈을 더 빌려주세요, 아니면 투자해 주세요, 이런 이야기 없이 자체적으로 굴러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도 기대를 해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모든 기업이 그렇겠지만 이제 바이오 기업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현금이 얼마나 잘 돌아가는 회사인지가 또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데 너무 중요하잖아요.
네. 네.
그런 측면에서 이제 기로에 서 있는 에이비엘 바이오 이야기까지 해주셨습니다. 이번에 이제 이해진 대표님께서 쓰신 신간이 제목이 오 년 후 열 배 오를 바이오 기업에 투자하자예요. 근데 사실 제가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열 배를 먹는다, 이건 참 어려운 일이에요.
네.
그러니까 두 배씩 세 번은 먹어야 되는 거잖아요.
네.
두 배를 먹기도 어려운데 두 배씩 세 번 먹어야 되니까. 근데 이제 오 년 안에 충분히 가능하다. 왜냐하면 우리나라에 있는 기업들이 오늘 보시면서 느끼셨겠지만 상당히 기술력이 높아졌어요. 그리고 이제 해외 기업에서도 야, 저거 내 거 아니야 그러면서 이제 막 군침을 흘릴 정도로, 오히려 이제 그런 부분들을 생각해 본다면 참, 어, 오 년 후 우리나라 바이오텍에서 분명히 빅바이오텍도 나오고 블록버스터 약물도 나오고 그럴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렇게 되는 과정을 우리가 이해하고 준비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이제 이 대표님이 쓰신 이 책이 정말 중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이번에 쓰신 책을 좀 소개하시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할까요?
네. 국내에는 빅바이오텍이 없죠. 지금 제대로 된 블록버스터를 개발한 회사는 이제 셀트리온이 있죠.
음,
셀트리온이 바이오시밀러로 일조 원 이상의 매출을 올렸습니다. 아, 그리고 항암제로는 렉라자가 블록버스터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음,
세노바메이트, 엑스코프리죠. 국내에도 블록버스터를 개발한 기업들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음,
그리고 그 빅파마라는 게 별게 아니라 블록버스터를 두 개, 세 개 가지고 있으면은 그 회사가 바로 빅바이오텍이 되는 겁니다. 국내에도 이제 빅바이오텍을 준비할 시대가 되었다라는 거고요.
음,
그 자질을 갖춘 기업들이 우리 주위에 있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그런 기업들을 잘 골라서 이천삼십 년 되면은 그 회사들이 신약을 두 개, 세 개 가진 회사로 될 겁니다. 그런 측면에서 바이오 산업의 비중을 조금 더 늘려서 포트폴리오를 만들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뭐 과거 같았으면은 아유 그런 뭘 그런 소리를 막 이렇게 <laughs> 했을 법한 그런 내용이지만 정말 우리나라에 있는 많은 기업들이 좀 많이 성장했다라는 생각도 들게 되고요. 오 년 후 열 배 오를 바이오 기업에 투자하자, 이 책의 내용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